예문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I know that she is kind. 자, 우리 이 문장에서 동사가 어디 있죠? 네, 맞아요. Know 동그라미. 자, 우리가 동사 뒤는 목적어. 자, 목적어로 쓰인 that절이네요. 자, 나는 안다. 그녀가 친절하다는 것을. 이때 that은요, 목적어로 쓰인 접속사 that이고요. 한 가지 더, know. 동사 뒤에 that은 접속사, 동접, 동접. 이거 알아두세요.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문장 동사가 어딨죠? 네, was 동그라미. 자, 그럼 was 앞에서요, the book 주어주고 that부터 가로 열어서 read 가로 닫아볼게요. 자, 이때 이 that은 앞에 the book이라는 명사를 꾸미는 관계 대명사예요. 한 가지 더. 지금 read 뒤에 목적어가 빠졌죠? 이 that은 목관대 that이네요. 내가 읽었던 그 책은 아주 좋았다. 이랬어요. 세 번째. 자, 세 번째 문장에서 여기는 장소야. That부터 가로 열어서 문장 끝 커피 가로. 자, 이때 that이 앞에 place를 꾸며주세요. 이때 이 that은 관계부사 where를 대신하는 that이고요. 자, 그러면 뒤에 완전한 절이 왔는지 볼까요? I에다 주어 had 동사 amazing coffee 목적어 오. 완전한 절이 왔네요. 여기는 내가 아주 맛있는 커피를 먹었던 곳이야. 이랬어요. 자, 네 번째 지시대명사. 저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야. 단독으로 쓰였죠? 저것. 자, 여섯 번, 다섯 번째 지시형용사. 그 책, 저 책은 나의 것이야. 뒤에 명사를 꾸미고 있어요. 자, 여섯 번째. 자, 우리 부사로 쓰인 대, 볼까요? 그는 run, 달리진 않았어. 그다지 빠르게. 자, that이라는 부사는요, 뒤에 형용사나 또 다른 부사를 꾸며줘요. 그래서 그다지 빠르게 달리진 않았어. 마지막 동격의 that절. 자, 이 문장 동사가 어딨죠? 네, 맞아요. Surprise. 여기가 본동사예요. 자, 그러면 the fact와 that 갖다 연결해 볼까요? 그가 거짓말했다는 사실이 나를 놀래켰다.